자, 방금 전, 어, 그랜저TG 이천구 년형 이 점 칠 모델입니다. 자, 보수 도장이 마치고, 어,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도착을 했습니다. 도장을 하고 나서 이제 광택 작업에 들어가야 되죠. 광택 작업 하고 난 다음에, 어, 또 다른 공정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일단, 어, 광택샵으로 저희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바로 요 단지 안에 저희 이제 복원업체와 광택 이런 작업장들이 모두 이제 안에 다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남은 공정들이 있죠. 어, 광택 공정이 끝나면, 어, 또 다른 공정이 남아 있습니다. 자, 마침 알페온 차량이, 어, 실내 내장재 복원 작업이 모두 이제 끝났다고 해서 바로 이제 알페온까지, 어, 찾아서 저희 매장으로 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카카오모터스가 거래하는 자, 광택 작업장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모닝 한 대를 이제 광택을 내고 있죠. 자, 보수 도장이 깔끔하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앞도어, 그리고 자, 뒷도어, 뒷펜더까지 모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제, 어, 광택을 돌리고 하면, 어, 상당히 깔끔해지기 때문에, 어, 기대를 해 주시고요. 자, 뒷유리도 이제 세월의 흔적으로 인해서, 어, 뒷유리 썬팅이 조금 떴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모두, 어, 상품화에 추가를 해서 완전하게 만들어 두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요거 광만 내면 됩니다.
예, 예.
예. 또 하나, 자, 안개등이 보면 습기가 찼죠. 안개등도 양쪽 모두 교환 대상입니다. 이건 이제 하부 점검에서 그때 모두 이제 신품으로 주문을 해서 같이 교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옵션도 좋습니다. 뭐 썬루프도 보시면 적용이 되어 있고, 어, 보셨던 것처럼 뭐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자, 이런 옵션들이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물건만, 어, 깔끔하게 만들어지면 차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컨디션이 아주 최상이기 때문에 핸들에 진동 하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야무진 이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 영상에서 따로, 어, 그 부분들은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알페온을 찾아야 되니까 수고하십니다. 네, 고생하셨죠? 자, 알페온, 자, 깔끔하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또 고생하셨는데, 자, 우선 핸들, 핸들 복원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자, 자, 이쪽 팔걸이 부분도, 어, 조금 이 사용감이 있었거든요. 자, 이 부분까지 모두 완벽하게 됐고요. 자, 기어 노브, 기어 노브도, 어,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요 부분들이 이제, 어, 까짐이 있었습니다. 모두 깔끔하게 완료됐고요. 양쪽 부분, 이쪽과 이쪽 비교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 영상하고 비교를 했을 때 참 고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핸들도 자, 퀄리티가, 어, 상당하죠. 자, 이 정도면, 자, 이 정도 이 가격대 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초반 정도 일단 책정이 될 예정인데, 복원을 통해서, 어, 상품성이 더 올라가게 되었고, 나머지 이제 하부 점검에서 소모품까지 교환을 해 드린다면, 어, 그 상품성이 더욱, 어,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자, 실내도 이제 베이지 톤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자, 썬루프도, 어, 파노라마 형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요. 자, 이 차는, 어, 저희 카카오로 가지고 가서 이제, 이제 주행 테스트 때, 어, 그때 하부 점검과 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 복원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자, 여러분들 한 이, 삼 일 정도만 기다리시면 이 차량의, 어, 주행 테스트와 하부 점검 영상까지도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겠습니다.